유아! 파워입니다. 오늘 저희가 할 거는 mimic 이벤트가 등장을 했어요. mimic이 합성 mimic이 등장을 하죠. 주사위 합성할 때마다 경험치를 획득해서 레벨업 한다가 현재 mimic인데, 요거 mimic을 덱을 복제를 쓰고 달을 쓰고 침묵 써, 양분 특성 가고 조율 넣고 프리즘으로 한번 가볼까? 데미지는 25라까지면은 달주사위만 7성짜리 빨리 올라가면 버틸 것 같은데? 일단 해봄. 하, 귀여워. 버텼으면 좋겠구만. 조율만 나오면 되는데? 야, 조율 어디 갔어? 조율 어디 갔지? 어? 조율아? 3? 아, 달. 뭔가 불길하다. 오케이, 나왔어. 1, 3, 5, 7 하고 업그레이드 때리고. 자, 이제 시작이야. 1인분만 하시면 제가 다 묶음? 그거 뭔가 그 말 뭔가 킹받는데? 형이 1인분도 못할 것 같냐? 야, 데미지 딸리니? 와, 이 데미지가 안 돼? 야, 씨, 야, 20, 야, 안 되네, 데미지가. 그냥 내가 딜러 할게. <laughs> 최대한 집중해서 해보자잉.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몇 웨이브야? 25웨이브네요, 이제. 이제 등장하는 거지. 드디어 낯짝 좀 보겠군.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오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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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디오. 오. 저 하나 들어갔어. 안돼, 들어갈 수 없다고. 안돼, 안돼, 들어가지마. 아, 13일 많이 못 올린 거지? 침묵이 너무 안 나옴. 축복 쓰자, 축복. 앞 침묵 써야겠어. 아, 양분이 앞에 있는데 왜 안 나와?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저 왜 원래 못 잠그나? 이건 내가 그냥 가야 되잖아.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
4레벨 하나 쓰고 4레벨 또 내려오면은 잠깐만 쓰고 3레벨 쓰고 딴딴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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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딴딴딴. 몇 레벨이야 지금? 나 레벨도 안 보여? 아, 7성짜리로 하나 올라가면 또 4성으로 하나 만들어줘야 되잖아. 레벨은 이게 제일 많이 올라가겠다. 암튼 높은 게 느껴져. 29레벨? 와우 와우. 이거 만렙이 있나? 레벨에 만렙이 존재한가? 하나? 잠깐만. 아니, 생각보다 근데 양분이 와, 와, 잡혔어 그냥? 와, 야, 40레벨이 최고야? 잠깐. 아, 저게 40레벨이 만렙이야? 저게 잡히네. 와, 와, 신기해. 나 저거 잡히는 거 처음 봄. <laughs> 미치긴 했구만. 미믹을 잡아? 저 어정쩡하게 해도 무튼 한쪽은 복달콤을 잘했던 분이 해야 돼. 연습을 좀 해두고. 이거 내가 지금 해보니까 뭐 금방 느네. 약간 감이 복달콤의 감이 좀 금방 느는 것 같아. 그러니까 평상시에 좀 야무지게 해놓고 들어가야 될 것 같다. 아, 아무튼 이왕 한 김에 좀 쭉 가볼까요? 아, 달 날라가면 대참사임, 그지? 안돼! 안돼! 아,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달주 사이에 날라가면 죽네. 그래서 암튼 한번 이걸로 해가지고 그 mimic을 40레벨을 만들어 놓고 이제 포식deck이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최고 웨이브 기록을 또 올려놓고 해서 99웨이브 찍고 하면 mimic 최고 레벨 40레벨 플러스 최고 기록은 최고 기록대로 99웨이브 찍혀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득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mimic 이벤트 편이었습니다. 유바!